자기계발서를 읽어도 우리가 변하지 않는 이유. 매년마다 베스트셀러 자리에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것이 바로 자기계발 서적입니다. 사람들은 자기계발 서적을 읽고 자신의 삶이 변화되기를 간절히 소망하죠. 그런데 자기계발서를 아무리 많이 읽어도 우리의 삶은 쉽사리 달라지지가 않습니다. 왜 그런 것일까요? 아침을 깨워라, 열정을 가져라, 습관을 바꿔라, 꾸준히 노력해라, 포기하지 마라, 목표를 세워라, 친절하라, 시간을 낭비하지 마라, 리더십을 가져라, 너의 참모습을 발견하라. 수많은 자기계발서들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좋은 말들로 이렇게 속삭입니다. 너를 변화시키고 싶니? 그렇다면 너의 생각을 한번 바꿔봐. 그러나 우리는 자기계발서를 아무리 많이 읽어도 우리의 생각을 쉽사리 바꾸질 않습니다. 늘 해왔던 대로 같은 말, 같은 습관, 같은 행동을 그대로 반복하기 때문에 어떠한 변화도 일어나지 않고 같은 일상만이 되풀이될 뿐입니다. 기적의 자신감 수업의 저자 로버트 앤서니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동기부여란 누가 해줄 수 있는 것이 아니다. 오직 스스로 해야만 한다. 동기부여란 다른 것보다 이것을 더 하고 싶어하는 마음가짐과 자세이다. 자신의 생각을 변화시키지 않는다면 자기계발서를 수백 권, 아니 수천 권을 읽어도 우리의 삶은 결코 달라지지가 않습니다. 자신의 생각을 바꿀 수 있는 사람, 그리고 동기부여를 해줄 수 있는 사람은 오직 당신 자신뿐입니다. 자신의 의지로 생각을 변화시키세요. 그리고 책들이 알려주는 성공적인 철학들을 믿고 진심으로 한번 실천해 보세요. 당신의 인생은 반드시 달라지게 될 것입니다.